나는 소니 알파 6400이다. 나의 주인은 캠핑 1인 크리에이터다. 그는 자연을 배경삼아 캠핑을 갈 때 꼭 나와 함께한다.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지만 나는 안다. 그의 풀 프레임을 향한 열망을. 그래도 나를 한없이 아껴주는 그가 나는 좋다. 이렇게 같이 불멍하다 그가 잠이 들면 나는 그를 바라본다. 친구들, 도와줘. 인류는 우리 존재를 모른다. 만약 발각되면 상위 기종 교체라는 징계가 내려진다.